그리운 우리 부모님 오늘도 부족자에 후회도 봅니다. 한평생에 자식이 어찌 그리 힘겹게 사셨소. 고향 하늘 바라보며 그리운 얼굴 미소 띤 우리 부모님 해코지 세월의 무게를 어떻게 살아내셨소. 효도를 못한 게 가슴 아파요. 사랑하는 우리 부모님. 이 노래는 우리 부모님들은 항상 자식들을 그리워하고 자식들은 항상 우리 부모님들을 그리워한 노래 가사예요. 예, 앞으로 그리운 부모님 많이 기억해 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가슴이 저렵니다. 호강도 못 시켜드린 부모님 생각에 어디서든 당당히라 주신 사랑 잊을 순 없어요. 부모님을 생각하면 눈물이 나요. 가야 우리 부모님. 이제야 조금은 알겠어요. 부모님 크신 사랑을 너무나 늦은 게 가슴 아파요. 불효자는 통곡합니다. 아버지! 네, 괜찮았어요? 오늘은 제가 마무리를 아버지라고 한번 또 외쳤습니다. 네, 저는 엄마도 보고 싶지만 아버지가 너무 보고 싶더라고요. 네, 항상 이 마음속에. 예, 그래서 아버지라고 또 외쳐봤어요. 네, 또 이 노래도 사연이 또 많은 노래이기 때문에 제가 빠지지 않고 매일같이 이렇게 불러드리는 겁니다. 저는 우리 오빠도 일찍 하늘나라를 갔어요. 그래서 그것도 참 웃겨요. 우리 아버지가 8월에 갔는데 우리 오빠도 8월 달에 갔더라고. <laughs> 희한하게 우리 아빠가 오빠를 모시고 갔나 봐. <laughs> 그래서
천생연분이면 그렇게 같이 간다는데.
예, 날짜가 똑같더라고요.
천생연분이면 같이 간대요.
그래서 신기해서 항상 이 아버지 오빠를 가슴에 항상 묻고 있어요. 생각을 하면서 부르고 있어요. 그리고 이 노래는 제가 받을 때 이 받고 나서 너무너무 눈물을 흘렸어요. 네, 엘프의 반주에 노래 들어가고 이어폰으로 딱 끼면 노래는 더 좋아요. 소리가 이걸 가만히 들어보면서 가사를 이제 상상을 이제 하면서 듣는 거예요. 그러면은 참 가슴이 아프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 받고 울고 두고 온 사랑도 받고서.